안녕하십니까? 신한대학교 미남교수입니다. DocZoom Creator Pro는 멀티미디어 수업 자료부터 강의 영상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디지털 교육 자료를 제작할 수 있는 DocZoom 기반의 개인용 교육 컨텐츠 저작 도구입니다.
DocZoom Creator Pro를 이용하면 첫째, 자신만의 아이디어를 담아서 창의적이고 높은 수준의 교육용 컨텐츠를 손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둘째, 멀티미디어 및 사용자 인터랙션 기능을 추가하여 고품질의 교육용 컨텐츠를 쉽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강력한 판서 기능과 확대 및 축소 기능을 통해 강의 시 기존 수업 자료를 보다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넷째, 빠르고 쉽게 온라인용 강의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다섯째, 몇 번의 클릭만으로 다크줌으로 강의하는 화면을 그대로 동영상으로 녹화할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강의하는 화면과 웹캠 영상을 같이 녹화해줌으로써 녹화되는 강의 영상을 보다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일곱째, 데스크톱 화면에 판서를 하면서 그대로 동영상으로 녹화할 수 있으며 화면과 다중 웹캠 영상을 하나의 동영상으로 녹화할 수 있습니다.
자기 주도적인 다양한 프레젠테이션을 영상으로 제작할 수 있는 DocZoom Creator Pro에 대해서 소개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